바이. 어dim 뒤에. 갑판임.
오, 예.
You have located a bomb.
왔어 왔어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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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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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거 가자 이거 가자.
아,
맘디 맘디.
얘네 이 층에 있었어. 이 층에 오릭스. 야, 최강의 클린인지 모르지 않아?
몰라 설정. 좀 꺼야겠다. 시끄럽네. 소리만 들려. 짜증나게. 빨랐단 거구나. 복도 복도 복도. 복에 있어. 중복 왼.
야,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라스트 차고 라스트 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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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고. 완메이 레시.
Friendlies victorious.
다 깬 거 같은데.
이게 안 죽네. 그림 탄이 너무 적어. 워커 자리 워커 자리 워커 자리.
와, 기본이 분수 하나 분수 하나.
우리 무이고 들어갔는데. 자, 무이고.
에, 친구 짤. 뭐 어디로 들어온 거야?
얘 외국에
다, 다이빙, 다이빙도 창 열려있는데?
네이스. 해치방 하나 빼고 캠 볼 게 없어. 나이스. 하나 하나 더. 얘 아니었어. 얘 아니었어. 해치방 하나 더. 해치방 하나 더.
그치네.
퓨즈야 퓨즈야 퓨즈야. 해치방 퓨즈야.
뭐야 씨발 바로 오른쪽 씨.
나이스.
놀래라. 썬더버치 나 트위치. 트위치 하나 캠. 히트 히트.
올렸잖아 그거.
아, 아니 이게 노마드가 막으러 갔어 그냥.
아, 서버 부상.
The defuser has been
서버 부상, 비질, 비질 부상이라고.
아니 이게 내 아 근데 노마드가 가버려 가버리니까 노마드 죽으면 안 되니까.
깼는데 이거.
나 이거 앞에 내 이거.
아 투표가 아니야.
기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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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 기동 쪽 기동 쪽.
어 거기 봐 거기 봐.
나이스.
아니
이거 알리바이 놓쳤다 이거. 잡아야 돼 알리바이 잡아야 돼 저거.
라스트 하나 사이트였어. 알리바이 다이빙으로 도나 보다 지금.
그걸 옆.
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거.
응.
선택 빨리게 해야 돼 너. 사이트 밀 건지 잡을 건지.
체육관 체육관 간다. 체육관 체육관 간다 지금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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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육관 문 쪽이야 지금. 그냥 밀어봐 사이트 밀어봐.
사이트 밀어 그냥 빨리 너.
체육관 해치 먹혔어 지금.
육 초 남았다 이거.
나이스.
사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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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례.
fifteen seconds remaining.
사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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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례. 쭉 해야 돼 그냥. 풀지 마.
ten seconds left.
다이빙 쪽으로 돌았다.
다이빙이야 다이빙이야.
오른쪽 오른쪽 바로 오른쪽.
나이스.
나이스. 아. 안.
내가 깨졌다.
Nice.
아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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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Ten seconds.
하이, 하이, 하이. 가보니,
가보니 가보니 가보니.
하나, 하나, 하나.
겹친다. 개, 야 중계 봐봐 중계.
그래서 중계를 보라고 이렇게. 뭐 어디 보라고?
아나 왜 이렇게 끊기지?
중계 보라고. 오래서 중계 보라고. 아니야 거기 말고 꺼미게 꺼미게 꺼미게. 사장 넘어왔다. 사장 넘어왔다. 사장 넘어왔대. 아 레가 너 사장 보면 안 되지. 너 에스엠지잖아. 너 앞에 봐야지 외부.
fifteen seconds left. One op four remaining.
Nice.
아 올라왔어. 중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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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계. Nice.
오 뭐야.
아니 반동 잡았어 이거를? 이거 보티야?
오.
어 나 smoke 지금 에밤 뒤에서.
기생 기생 한 명. 기생 한.
어머. 오. 난 일 인분 했어. Nice.
외부 하나 있고. 아직 있어. 여기 강화가 안 됐네.
Nice.
Last.
주방 차례 둘이었는데.
그 로비로 들어온 것 같아.
You have been spotted.
럽샷 났어 럽샷 났어. 앞에 있어.
아 썸버 나 저기 있는지 몰랐네.
형 방금 거 그거 나 어차피 양각이었어가지고 교환했어 있음.
뭐요?
근데? 아 잠깐만.
킬 맞지?
아 명희가 살리러 간다.
하나 다운인데? 하나 다운인데? 한 명 잡고 하나 다운이야.
살려줄게.
에잉 개꿀.
아, 말씀하세요. Heal, heal 피하려 하지 말래.
Nice. Nice. 어 깜짝.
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.
아 씨발 헤드 아 못 맞췄어.
Nice.
Nice.
에? 나 왜 사살 지원? 내 랩.
에이
아야 살려줘. 아! 아, 네 매번이야.
열 이거.
레가 내 바로 옆에 있어. 들어왔다 들어왔다. 아.
이게 궁극기 모드 개꿀잼판.
파칸이 나온다.
애쉬궁 날라왔잖아. 얘 애쉬궁이었어. 아. 이거 아까, 아까 좀 레전드판.
와.
와, 지렸다.
카베 아직 위에 있고 여기.
어, 뭐야? 와, 진짜 방패 존만 게임 진짜. 방패를 올렸는데 제 시점에서 올린 게 아니야. 이거는 뭐지? 뭔 게임이지 이건?
아니 뭐 저기 위에 있냐 카메라. 어이가 없네. 몽타 지금까지 뭐 했어? 체크 안 하고.
아니 이게 왜 안 죽지?
아 말해. 어, 클래시 있는데? 소리가? 진짜네? 아, 아, 후디. 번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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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리지리
어.
위에 한 명.
어, 좀 내보내달라 했 겜둥이한테.
오. 왜? 아, 그렇구나.
나이스.
어머나.
Be advised, located a bomb.
와, 야, 왜 위치 다 알고 오냐, 얘. 지리네. 이걸 소리를 들었나 보네. 노크 일 층. 노크 잘렸다.
One op four remaining.
나이스 레그.
나이스. 밖에 있어요. 외벽.
퓨즈 이 층.
아, 나 자카라이. 자카리에요. 나갈게요.
Four remaining.
A 사이트. 다시 또 A 사이트.
아, 뭐야? 여기 여기 엎드려 있어. 다크다 다크다. 나이스.
Op four eliminated.
아니 에임을 디퓨저 진짜 끝까지 안 생겨.
Activating surge!
에코요.
에코 딸피.
Nice.
아, 네. 잇사이트.
딸기 근데 이래. Nice.
Op four neutralized.